에이. 오빠 애기 좀 봐줘. 계속 오빠 쳐다보면서 웃고 있어. 아빠 쳐다보면서 웃었는데 아빠가 안 봐줬다. 에휴,
어이구,
요새 삘 받았어 이거. <laughs> 그치? 옛날엔 쳐다만 봤지?
어?
옛날엔 쳐다만 봤었지.
뭘 쳐다만 봤다고?
이거 타지 않고 쳐다만 봤다고 설아.
아니야, 왜요? 이거 타긴 탔지.
옛날에? 거의 안 탔잖아.
발을 안 탔지 뭐. 그냥 올라가서 하다가 내려오고.
에이, 거의 안 탔던 것 같은데. 약간 내려놓으면은 한 며칠에 한 번씩 타고. 이러다 뒤로 꽈당한다 임마. 어, 안 되겠다.